강 5에서 6번 가보도록 하죠. 한번 들어보재. 전통적인 예시를 인지심리학으로부터. 그거는 뭐라고 불리는 효과냐? 단어 처리의 깊이라고 불리는 그런 효과래. 단어 처리 깊이 효과. 그래서 일단은 단어 처리 깊이 효과라는 게 있나 봐. 상상해봐라. 내가 줬어. 60단어짜리 그 리스트를 줬어. 단어 리스트를 줬어. 세 그룹의 학생들에게. 그리고 나서 내가 요구했어. 첫 번째 그룹한테 한번 정해보라고. 이 단어의 글자들이 어퍼니까는 옛날에 영어 공책 있었는데 여러분 뭔지 아실래나? 악보처럼 생긴 거 있어요. 그래서 대문자인지 소문자인지 한번 to decide를 해봐라. 정해봐라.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한테 I ask는 또 쓸 필요 없으니까 이제 안 쓰는 거죠. decide도 마찬가지고요. 그 단어들이 rhyme이 맞는지 chair와 그러니까 운율이 맞는지 뭐 chair, hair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세 번째 집단이 그것들이 동물의 이름인지 아닌지. 이거는 아이씨, 이건 단어죠, 단어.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60단어를 나눠주고 그룹 3개한테 나눠주고 하나는 대소문자 구별해봐라. 두 번째는 의자와의 운율 맞춰봐라. 마지막으로 동물 이름인지 여부를 한번 따져봐라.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그 다음에 once 일단 뭐뭐한 후에 학생들이 그 다 끝난 후에 그 작업이 나는 줬어. 걔들에게 메모리 테스트를 줬어. 기억력을 테스트했어요. 그래서 이거 한 후에 그래서 걔네가 어떤 그룹이 단어를 가장 잘 기억했냐? 기억력은 뭐인 걸로 밝혀졌어요? 훨씬 더 큰 걸로 밝혀졌어. 세 번째 그룹에서. 세 번째 그룹이라는 거는 동물 이름인지 아닌지. 이 세 번째 그룹 애들은 처리했거든, 단어를. In depth. 되게 깊이 있게 처리했거든. 의미라는 수준에서. 그게 75%가 성공을 했대. 100명 있었으면 기억을 잘했다. 그리고 어떤 애들보다 얘네가 세 번째 집단 애들이 더 잘 기억을 했냐? 다른 두 그룹에서보다. 근데 두 그룹은 처리했어. 더 피상적인 감각적 측면을 처리를 했어요. 그 단어들에. 그게 뭐였어요? Either A or B. 하나는 첫 번째 집단 글자 수준이었고 걔네 같은 경우는 33%가 성공했고요. 또 하나는 체어랑 라임 맞는지, 그러니까 운율 수준에서 걔네는 52%였고. 그래서 테스트 했더니 3번 그룹이 얘네는 의미 수준에서 처리한 거죠. 제일 높았어. 어떤 애들보다? 나머지 두 그룹보다. 하나는 글자 수준이었고 또 하나는 운율 수준이었고. 우리는 요거 강조의 두죠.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뭘 발견했냐? 약한 함축과 무의식적인 단어의 흔적을 발견했어. 모든 그룹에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약한 함축, 무의식적 흔적 정도는 다 있나 봐. 왜 다 있나 봤더니 어쨌든 공부했잖아요. 학습이 남겨놓은 거야. 그것에 잠재의식적인 표시를 남겨놓은 거야.
어디다가? 스펠링이랑 운율 시스템에다가. 그러니까 이거는 learning이고요. 근데 얘네가 남기는 건 뭐야? 스펠링이나 은율로 외웠던 애들이 머리에다 남길 수 있는 건 약한 암시나 무의식적 흔적 이 정도야. 그래서 남는 게 없진 않아. 스펠링이나 운율이. 근데 남기는 건 약한 암시와 무의식적 흔적 수준이야. 그러니까 기억이 잘 날 리가 없죠. 하지만 오로지 심층적인 의미 처리만이, 깊이 있는 의미 처리만이 보장했어. 명시적이고 세부화된 단어에 대한 기억을. 그러니까 얘네랑 다르게 심층적인 의미만이 명시적이고 세부적인 단어에 대한 기억을 보장했다. 항상 의미를 그래서 잘 부여해야 된다. 같은 현상이 발생한다. 문장 레벨에서도. 학생들, 노력을 한 학생들이죠. 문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스스로, on their own, 스스로 뭐 하는 거 없이, 교사의 가이드 없이. 그러니까 문장 수준에서 나름대로 계속 하려고 한 학생들은 뭘 보여줘요? 정보에 대한 훨씬 나은 retention, 기억을 보여준대요. 그래서 문장 수준에서 갔을 때도 스스로 저기 뭐야, 도움 없이 이해 시도를 한 학생이 뭐 보여준다고? 아, 훨씬 나은 정보 기억. 기억이 훨씬 강했어. 이것이 바로 일반적인 규칙이고요. 미국의 심리학자인 헨리 리디거는 언급했어. 이 법칙을. As follow, 다음과 같이. 그래서 뭐라고 언급했는지 봤더니 만든다. 아이씨, 검은색으로 하자. 만든다. 학습 조건을 더 어렵게 만든다. 그래서 그것이 요구한다. 학생들이 더 가져다가 참여시키게, 자기의 인지적 노력을 끼워 맞추게 이렇게 하는 것이 종종 뭘로 이어진대요? 강화된 기억으로 이어진대. 그치? Making lazy. 어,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학습 상황의 난이도가 높아지면 인지적 노력도 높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뭐 특별히 어려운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 정리하라 그러면 뭐 꼭 있는 단어 그냥 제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써볼게요. 자기 주도적 학습, 의미론 수준에서의 자기주도적 학습이 제일 효과적이다. 기억에 뭐 정도로 생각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